지금부터 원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 원의 그림을 봤을 때 8등분 돼 있는 원을 볼 수 있고, 그것을 잘라 위아래로 붙이면 평행사변형이나 직사각형으로 된 모양을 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그림에서 16분 된 원을 볼 수 있고, 처음과 같이 직사각형이나 평행사변형으로 된 모양을 볼 수 있고, 가로는 원주의 2분의 1이고 세로는 반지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원의 넓이를 구하는 식은 원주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이고, 원주는 지름 곱하기 원주율이므로 지름 곱하기 원주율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입니다. 지름 곱하기 2분의 1은 반지름이므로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은 원의 넓이를 구하는 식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